오, 찍어.
죄송합니다. 지금 1호선 에스컬레이터 수리 중이어가지고 뒤쪽 계단 이용해 주셔야 돼요. 죄송합니다.
근데 뭐라 그러신 거야? <coughs> 에스컬레이터, <coughs> 엘리베이터 일로 가라고?
이걸로 갈 수 있.
야, 여기 연천이라니까? 야, 이거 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도 아닌데 왜 이렇게 헷갈리냐 여기. 미치겠네 이거 지금.
서울은 처음이지.
어.
이온이온이? 이온이온이?
아, 유튜버인 줄 알겠네 또. <laughs>
유튜브 아니었어요?
되는 김에 잘 되면 또 해보고. 겸사겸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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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 좋고 아님 말고.
이온이온 유튜브.
이온이온.
이온이온이.
이온이온이란. 그러니까 아무도 유튜브 정확히 이름 몰라. 이온이 한 번인지 두 번인지 알 수가 없어. 이온이온이라. 이온이온이라. 야, 뭐가 문제예요?
뭐야? 너무 애기예요. 얘가 선발이라니까요?
야, 못해?
아니 못하진 않는데 많이 안 뛰어봤지.
어때요, 라인업?
라인업 어때?
어때?
라인업 지리죠 오늘.
재미없어요. 자, 그래, 하영씨.
예, 예.
이제 나 왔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이제 키움팬이잖아.
예. 저 지금 한 번 와봤는데요.
아, 방송 중에 찍고 있는데 그런 말 하면 어떡해. 그래도 이 고척돔 장점! 이게 장점.
비와도 함.
비와도 함.
비와도 게임함.
아, 경기 진짜 참말로 멋있대.
저 왜야? 저 내야 저쪽으로 가요. 내야죠.
그래도 이게 키움이 놀림 받지만 어쨌든 국내 유일 돔구장이니까.
돔구장.
음? 음.